이렇게 그래도 조금 뒤에 내용은 뭐 일기도 쓰고, 저는 일기를 거의 이제 거의가 아니고 기도 형식으로 써서 뭐 이런 것까지는 나누진 않고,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라. 주가 주시고 주가 하신다. 아멘. 마지막까지 그렇게 얘기했네요. 서울역을 통해서 이렇게 집으로 왔는데 가정예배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라. 그러니까 준비 너무 많이 하지 마라. 뭐 그런 것 같아. 주가 주시고 주가 다 하신다. 이때부터 지금 기도로 준비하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와서 영적으로 완전히 시작이었지. 그러니까 <laughs> 엄청 크랙이 왔었죠. 쉽지 않았던 예배였죠. 준비하고 다, 근데 주가 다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기도도 이 믿음으로 왔기 때문에, 19시, 어제 19시 51분에 서울역 부근에서 제가 잠깐 앉아가지고 쓴 거예요. 거기 서울역에서 열차 갈아탈 때 기다릴 때 일찍 집으로 가고 있음, 가정예배 이렇게 쓰잖아요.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 네가 하려고 하지 마. 그 얘기예요. 네가 하려고 하지 마. 이 얘기거든요. 여러분 이게 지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가 주시고 주가 다 하신다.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이렇게 썼거든요. 응? 주가 다 하세요, 여러분. 주가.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중요한 내용 나눴고, 그래도 저녁 일기까지 한번 나눠볼까? 주일, 이게 파트가 오늘 있었던 굉장한 일. 사실 이게 이렇게 큰 제목이 중요하진 않아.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라서. 주일, 나오시게 하신, 악한 것들, 주님이 하셨다. 아멘. 지금도 양옆에 여자들. 양옆에 여자들 좀 이상했어. 아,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나누지 않을게요. 이거는 또. 주님 지금입니다. 당신이십니다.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이제 그런 거였어요. 2번 무슨 교회에서 예배 15시 뭐 5부 달랐다. 영이 모두 이제까지 흐름 자체가 확증 더 하셨고 재차 검증하셨다. 주님 그렇습니다. 아멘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시험 장난질 거기 음식점 주님 아멘 하나님의 언어 기도 뭐 이렇게 썼어요.
거기도 영분별 하라는 거예요. 거기도 영분별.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영분별 하겠습니다. 주님 이거 주신 거니까. 일기를 또 이게 나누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더 좋은 날로 만들었나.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서 뭐 거기 남자 식당에, 그 레스토랑 그 식당에 남자 직원 베트남 일이란다. 난 태국인인 줄. 성실함이 있다. 있다 뭐라고 쓴 거야? 있다면 그건 성실함이 있다면 그건 그 유전자 밈. 베트남인들이 좀 그런 건 있어요. 그죠? 제가 그런 것들을 좀 나눠 썼네요. 주님은 필요한 것, 합당한 것만 알려주고 하신다. 나도 신도 아니고 무속인 무당 따위도 아니다. 아멘 주님. 나는 적절히 <clears throat> 사용하실 것. 연예인 기질 뭐 등도 아멘 주님 모두 다 모두 단순하게 당신에게 다 맡깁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계속 다 맡긴다고 하죠. 다 맡긴다고. 다 맡긴다고. 지금 계속 영이 계속 한 군데로 흐르고 있어요. 그 사람들도 계속 분별하려고. 너무 내가 확증 편향해서 그 막 일하는 사람도 너무 다 그렇게 보지 말라고. 영분별 더 필요하다고. 그렇게 쓴 겁니다. 그리고 2번 예배, 그 교회 당신께 집중, 주님. 15분, 이게 무슨 글씨일까? 15분 이하? <laughs> 아마 15분 늦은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괜찮다고, 틀 깨기, 율법 아니다, 하나님이다. 율법 그 위에 하나님이다. 주님, 중심, 무엇인가, 개인, 예배, 기도, 주님, 이것도 당신에게, 당신께서 하시는 거, 아멘 주님. 3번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당신 영원하다는 뜻이죠. 아멘 주님. 이렇게 하고 마쳤네요. 그리고 집에 조금 늦게 와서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어제 주일날 있었던 거 영상이 꽤 긴 것 같아요. 4, 3 영상이 꽤 40분짜리 4개에다가 지금 5분 정도 나갔죠. 이렇게 한번 5개 파트로 나눠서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이 스마트폰은 40분씩밖에 딱 저장이 안 돼가지고 끊어서 저장되기 때문에 파트로 나눠서 이렇게 저장해서 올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우선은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막판에 조금 피곤함이 좀 왔습니다. 주님의 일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피곤함 없습니다. 또 오늘은 일찍 나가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마주치지 않아야 돼서 또 조금 이제 준비하고 좀 할 거 하다가 바로 나가야 됩니다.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눔은 당신의 증거와 당신의 역사됨과 그리고 당신께 영광 돌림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다 하시는 일입니다. 계속 기도해서 계속 일관되게 얘기했듯이 당신이 다 하시는 거고 당신에게 그렇기 때문에 다 맡기는 겁니다. 오직 당신이 다 하십니다. 믿음으로. 주의 성령 라카 와라바슈 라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라카. 주님이 주시는 건 다릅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께서 주시는 걸로 계속 흔들 겁니다. 주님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계속 흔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